자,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28번 계속 시작하겠습니다. 자, 혹시 이전에 그 강의를 못 들으셨던 분들은, 네, 바로 27번, 네, 1번부터 쭉 이렇게 진행되어 내려온 겁니다. 네, 갑자기 28번을 먼저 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기에 제시된 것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고르시오. 자, 보기 엿, 찹쌀떡, 포크나 휴지. 네, 이 공통점이 무엇인가요? 생일날 오래 살라는 의미로 주는 선물이다. 두 번째, 회사에서 승진하라는 의미로 주는 선물이다. 세 번째, 앞으로 좋은 관계를 맺자는 의미로 주는 선물이다. 네 번째, 시험을 잘 치르고 합격하라는 뜻으로 주는 선물이다. 네, 정답은 네, 4번이죠. 4번. 네. 자, 엿. 엿이 이제 한국의 전통, 이걸 뭐 과자라고 하기는 그러고 뭐 사탕 같은 그런 거죠. 그렇죠. 엿. 자, 엿이고요. 그다음 찹쌀떡, 떡의 종류예요. 그러니까 이 두 종류는요, 이 끈적끈적 딱 잘 붙는, 어디에 잘 이렇게 딱 붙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시험에 잘 붙어라, 응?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포크는 뭐예요? 음식을이나 뭐 이런 과일이나 뭐 이런 걸 이렇게 찍잖아요. 이렇게 딱 찍을 때 잘 찍히라고. 그러니까 시험 볼 때 문제를 잘 선택해라. 그런 뜻이고, 휴지는 보통 보면 휴지를 풀다 그렇잖아요. 문제가 술술 어렵지 않게 잘 풀려라. 이런 뜻의 휴지가 되겠습니다. 자, 29번. 같은 학교를 졸업한 사람들이 모여 만든 조직의 이름은? 네, 같은 학교, 동문회, 향우회, 기성회, 친목회. 네, 1번 동문회가 되겠죠. 동문회. 네. 향우회는 그 고향의 향자예요. 고향 사람들, 고향 친구 뭐 이런 것들이고요. 기성회 한번 볼까요?
기성회, 네, 기성회비. 기성회가 뭐라고 나올까요? 기성회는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하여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조직한 모임. 네, 네. 어떤 일을 <clears throat> 목적을 가지고, 네, 그런 게 이제, 네, 예를 들면 뭐 학교를 중심으로 학부모와 후원자, 대학교에서 학부모와 후원자로 이루어지는 그런 모임. 네. 자, 그 다음에 친목회. 아, 이거 친목회. 저는 아직 친목회를 안 해봤는데, 그 부모님이 그 동네 분들하고, 네, 친목회를 자주 하는 거를 예전에 많이 들었습니다. 친목, 친해지기 위해 만든 친목회. 예를 들면 뭐 어디 무슨 달성 친목회, 뭐 경기 친목회, 뭐 그런, 예, 이런 이제 그 비슷한 말이 간친회라는 게 있네요. 간친회, 네, 친목을 친해지기 위하여. 네. 자, 그럼 30번. 한국의 장례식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병원 내 또는 단독 장례식장에서 치른다. 네. 네, 이거는 네, 맞는 말입니다. 네. 이건 맞는 말이고요. 문상객은 하얀색 계열의 옷을 입고 장례식장에 방문한다. 이거 큰일 나죠. 이거 아니고, 이건 이제 하얀색 계열이 아니고 검은색 계열의 옷을 입어야 돼요. 그렇죠? 네. 다음 문상객은 유족에게 위로의 마음을 담아 인사말을 전한다. 이것도 맞고요. 보통 3일 동안 진행하며 첫째 날과 둘째 날에 문상객을 만난다. 이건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네, 옳지 않은 것은 2번입니다. 네, 검은색 옷을 입고 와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1번입니다. 자, 보기에 제시된 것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르시오. 국민을 대표하여 법을 만든다. 행정부와 사법부를 견제하는 역할을 한다. 네. 1번 법원, 2번 국회, 3번 검찰청, 4번 경찰서. 네, 그렇죠. 국민을 대표하여 법을 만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법원이나 검찰청이나 경찰서는 법을 만드는 곳이 아니죠. 그렇죠? 또 행정부와 사법부를 견제하는 역할. 자, 국회가 되겠습니다. 네, 국회. 31번에 자, 2번이 되겠습니다. 네.
자, 거의 문제가 끝났네요. 네. 결혼, 이혼, 재산, 상속, 자녀 양육 등에 관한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재판은, 네, 민사재판, 형사재판, 선거재판, 가사재판. 가사가 뭐예요? 이 집안에 대한 결혼, 이혼, 재산, 상속, 이게 이제 집안에 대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사가 가사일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가사일, 가사를 돌보다. 네? 그래서 네, 32번에는 4번이 되겠습니다. 네. 민사는 범위가 넓죠, 굉장히. 이 선거는 뭐 선거에 관련된 거니까 안 되고, 형사는 뭐 무슨 뭐 폭행, 살인 뭐 이런 중대한 범죄 그런 거 관련된 거니까 아니죠. 결혼, 이혼, 재산 상속, 자녀 양육 이런 거는 네, 가사 재판이라고 합니다. 네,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자, 33번. 은행 중 그 성격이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을 고르시오. 국민은행, 우리은행, 한국은행, 신한은행. 여러분들 지금 돈을 꺼내서 보세요. 거기 은행 이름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돈을 꺼내면, 그렇죠? 한국은행이 있어요. 그렇죠? 한국은행은 돈을 만드는 곳이지, 네? <clears throat> 이렇게 뭐 거기에 은행을 거래하고 거기를 뭐 거기서 뭐 통장을 만들고 뭐 대출을 받고 뭐 신용카드 만들고 그러는 데가 아니에요. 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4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제 세 문제가 남았습니다. 자, 외국인이 누릴 수 있는 법적 권리를 보기에서 고르시오. 자, 외국인이 누릴 수 있는 법적 권리. 대통령 선거에서 투표할 권리. 니은, 자녀가 의무 교육을 받을 권리. 디귿, 건강보험 의료 서비스를 받을 권리. 리을, 법에 정해진 세금을 내지 않을 권리. 자, 기역 디귿, 기역 리을, 니은 디귿, 니은 리을. 응? 자, 하나씩 볼까요? 대통령 선거 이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외국인이 누구나 대통령 선거를 뽑는다면은 다른 나라에서 개입할 수 있어요. 다른 나라에서 싫어하는 대통령 되지 않게 막 사람들 보내가지고. 네. 자녀가 의무 교육을 받을 권리. 이거는 맞아요. 그렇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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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요거. 그 다음에 건강보험 의료 서비스. 이것도 맞아요. 이것도 맞아.
법에 정해진 세금을 내지 않을 권리. 그렇죠. 외국인은, 네, 그렇죠. 이거는 해당되지 않죠. 그러면 니은, 디귿 여기 있네요. 그렇죠. 3번이, 예, 맞겠습니다. 3번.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발해에 대한 설명을 한국의 뭐죠? 그 남북국 시대에 있던 나라 이름이 이제 발해가 있었죠. 네. 남북국 시대에 있었던 나라 이름. 네. 석굴암을 만들었다. 석굴암을 만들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요거는, 네. 제가, 왜냐면 나중에 또 이 시험이 또 신라에 대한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석굴암은 신라예요. 신라. 신라에서 만든 거예요. 가야를 정복했다. 이것도 같아요. 신라랑. 응? 석굴암도 같아요. 네. 평양으로 수도를 옮겼다. 이거는 고구려예요. 고구려. 고구려. 그렇죠? 보통 한국의 역사에 자주 나오는 게 발해, 신라, 고구려, 백제 이런 거 잘 알아두세요. 백제, 신라, 고구려, 백제, 발해 이런 거는 좀 알아두시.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고려, 그 다음에 이제 조선, 네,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대한제국, 그렇죠. 잠깐 있었지만, 그렇죠. 대한제국 있었죠. 그렇죠. 고종이, 네. 자, 그래서요, 그러면 4번이 대조영에 의해 건국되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충청남도에 속해 있다. 충청남도에, 네. 네, 아니죠. 중앙행정기관이 아직 이전하지 않았다. 이거는 분명히, 이거는 아니에요. 국제공항과 KTX 역이 있는 교통중심지다. 자, 이 세종특별자치시에 대한 게 시험에 아직 한 번도 안 나온 것 같은데 분명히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제가 만든 건데요. 이 내용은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문제가 이제 새로 나온 교재에 나왔던 문제라서요. 자, 제가 여기 준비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준비한 거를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건 확실하게 제가, 자, 보면은요.
충청도는요, 충청 지역은 충청남도, 충청북도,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를 포함한 지역이다. <clears throat> 충청도 전체를 말하면 그렇죠. 전체를 말하면. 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 충청도의 이름은 과거에 이 지역의 큰 도시였던 <clears throat> 충주와 청주의 앞글자에서 따왔다. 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바로 금방 시험 문제에 나왔던 거를 보면은요. 국제공항과 KTX 오송역이 있는 청주. 자, 여기서 보면은요. 여기 <clears throat> 국제공항과 KTX역이 있는 교통중심지다. 이건 아니에요. 그렇죠? 세종특별자치시는 게 아니고 그건 청주에 있어요. 청주에. 네, 청주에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국토의 균형 발전과 수도권의 인구 집중을 해결하기 위해, 자, 여기서 보면은요. <clears throat> 자, 국토의 2번이에요. 2번 정답은, 네, 정답은 자, 2번입니다. 2번. 자, 그리고 행정기관이 이전하지 않았다. 자, 이거 보겠습니다. 자, 행정기관. 여기 보면은 행정기관이 국무총리실, 기획재정부, 교육부, <clears throat> 고용노동부 등 중앙행정기관과 연구기관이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가의 행정기능 일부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그 영주형 종합평가 끝났고요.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는요, 그 종합평가, 네, 제가 예전에 안 나왔다고 생각하는 문제를 추측해서 기화용으로, 네, 그래서 출제 문제가 조금씩 바뀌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뭐, 그 출제 내는 분이 한 번 낸 걸 계속 똑같이 내면 시험 볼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계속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저도 그 점을 지금 연구해 가지고, 네, 안 나왔다고 생각하는 거, 문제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문제 내는 선생님들도 그래서 문제를 계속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옛날 문제나 옛날 책을 가지고 자꾸 붙들고 있으면은요, 시간 뭐 안 하는 것보단 좋겠죠. 그래도 이왕이면 그런 책도 이런 새로 나온 만드는 문제를 좀 중점적으로 같이 공부를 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